7월 17일 날 아무 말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 심동진님께서 턴에 아무 말 애청자라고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<laughs> 그러면 뭐 방송을 계속 해보지 뭐. 내가 이제 말을 좀 조심해야 되고 이러니까 하기가 싫어졌어. 내가 굳이 말 올려야 되나 이래 됐는데 애청을 하시니까 욕도 섞어가며 경상도 표준말로 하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. 그 뭐고 처음 듣는 분들은 굳이 이 방송을 안 들으셨대요. 이거는 턴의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뭐 크게 주식하고 관계가 없어요. 그래 도움이 안 되실 거라 하는 거. 자, 턴에 아무 말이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야, 우산이 부러졌다 카네. 서울에 비가 하도 많이 와 우산이 부러졌다. 이거는 지구 멸망의 <laughs> 시나리오의 이니셜 시작이 될 수 있다. 근데 사람들이 지구 멸망이라 하면은 안 믿더라고. 나는 그 안 믿는 이유를 모르겠어요. 왜 안 믿는 이유를 모르노 하면, 만약에 신을 믿는다면, 신을 믿는다면, 그게 크리스찬이라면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. 말 안 듣는 것들은 벼 그르듯이 알갱이는 취하고 쭉정이는 다 버려버릴 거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어. 지구가 뭐 반쪽아리가 나지는 않겠지만 살아남는 사람과 죽는 사람이 나올 거라는 이야기가 있고, 또 뭐 불교를 믿는 분 같으면 불교의 위대한 종정이신 탄허스님이 예언을 했잖아. 이분 대단하신 분이거든. 이분 뭘까 했는지 아나? 1월산에 달이 뜨면은 여자 대통령이 우리나라 나올 거다 극했거든. 근데 그 당시에 탄허스님이 그 이야기를 하실 때 1월산에는 달이 뜰 수가 없어. 왜 뜨노 달이. 그런데 언제 그 저수지가 생겼거든. 그리고 실제로 달이 떴어. 그러고 나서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셨잖아. 그래서 1월산에 달이 뜨고 여자 대통령이 나오는 거 됐거든. 자, 이제 종교가 있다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부분이고, 성경에도 있는 말씀이시고, 또 불교에 비해서 위대한 예언자 사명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명대사께서도 조금 예언을 하셨지. 그 다음에 신을 개뿔도 안 믿는다면은 이건 너무 간단하다. 지구의 역사를 보면 빙하기도 오고 종이 멸종도 하고 다 하는데 왜 지금의 상황들이 괜찮을 거야, 우리는 끝까지 이 상태가 유지될 거야, 그런 근거 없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네. 진짜 근거 없다. 바로 이 북극곰한테 10,000원 주면은 빙하가 안 녹을 거야 하는 그 근거 없는 생각인데, 지금 이렇게 우산이 부러질 정도로 비가 오고 섬에 뭐 깔아앉고 바다가 아르헨티나에 얼어붙고 뭐 해수 온도가 일본은 42도가 되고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구가 멸망이 완전 반쪽알이 나지는 않하더라도 많은 인구의 멸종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그가 당연한 거 아이가. 없다 하는 게 정말 무모한 생각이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. <laughs> 예, 그런 이야기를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오늘 트럼프께서, 위대한 트럼프께서 <laughs> 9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안 해, 이래 이야기를 해. 이 지점에 대한 턴의 생각, 나는 지금 이 부분을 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조금 더 구체적으로. 인구가 90%가 죽으면 살아남는 10%에 드는 매뉴얼을 내가 지금 교육시키고 있거든. <laughs> 이거 너무 당연한 거야. 50%가 죽어도 50% 안에 드는 방식을 그 매뉴얼대로 해가 뭐 죽으면 할 수 없겠지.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넉 놓고 있다가 방에 물 들어왔는데 그 뭐고 섬 같은 데는 진도도 개판 났대 보여. 바다가 지금 다 개판이야. 넉 놓고 있다 이래 된 거라. 대비를 안 해가 그런 거거든. 실제로 지금 죽는 사람도 나오잖아. 대비를 안 해가 그런 거야. 꼭 인구의 반이 죽어야 죽는 거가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트럼프가 9월에 금리 인하를 안 할 거야. 하지 마라. 나는 반대한다. 이 의견을 밝혀붙는데, 원래 대통령이 금리 인하의 시점이나 금리 인하나 인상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이분은 이미 이전에 전력이 있는 분이잖아. 동지님 맞죠? 코로나 때 이미 그런 전력이 있는 분이야. 그래서 금리 인하를 9월에 하는 거가 반대지. 대선 전이잖아. 그 대선 전에 나는 금리 인하 반대한다 이렇게 했거든. 그럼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지금 많이 줄어붙는 거지. 뭐 경제 환경이 무의되든 간에 트럼프는 모든 게 지위주거든. 그러니까 당연히 오일값이 눌리는 거지. 금리가 인상, 고금리가 유지되면 기름값은 눌리겠지. 이 부분에 대해서는 A급 분과 S급 분들을 위해서 추후에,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를 안 해, 이 부분이 안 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모르겠어. 오늘 처음 듣는 이야기야. 이게 실제로 그 마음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. 또 하나 이야기를 더 하면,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신다면 <laughs> 장은 정말 극적일 거라는 거. 정말 이랬다 저랬다 그랬다 할 거라는 거죠. 이때 옛날에 그 뭐고 북한하고 트럼프가 그때 양자회담을 할 때도 마치 그 평화회담에 그게 완성될 것 같이 이야기하다가 바로 뒤틀어보더라고. 비행기 타고 가면서 뭐 우리는 안 해. 이런 식이거든, 트럼프는.
그래서 이게 어디로 튈지는 알 수 없어. 그리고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이거겠지. 미국에 울타리를 치는 건 분명해. 그 넘어오지 마라 이거야. <laughs> 그래서 멕시코 반에 국경에다가 철책을 칠 가능성이 아주 높고 불법 이민자들이나 거리의 노숙자들은 수용소에 가뒀겠다 이래 말하고 있지. <laughs> 그리고 트럼프의 속마음은 아까 내가 낮에 동영상에도 말했지만 고금리를 일종의 미사일이나 핵폭탄 신무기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. 이 무기를 자기한테 달라 이거라. 그리고 금리를 떨어뜨릴 뿐만 무기가 없어지잖아. <coughs> 중국하고 협상하는데도 이 무기를 가지고 싶어하고 있는 그런 지점인 것 같은데, 문제는 우리나라가 이제 식겁하는 게 예를 들면 만개가 돼버리는 거지. 금리 인하를 안 해버리고 그 다음에 트럼프 입만 기다리고 있으면 이 사람이 언제 인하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. 그 상태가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고금리의 유지 기간은 더 길어지겠지. 그래 되면은 부동산 값이 또 올라가는 거는 또 연장될 수 있는 그런 것도 많겠지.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거지. 그러고 부도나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겠지. 왜? 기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. 이제 <coughs> 파월하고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제스처들을 조금씩 이야기하기 시작했는데 트럼프가 그러지 마라 해보는 게라. 그리고 또 있어. 뭐 있노 하면 예를 들어서 9월이든 11월이든 간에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한번 했다 치자. 그 다음부터는 진짜 갈 길 모른다. 인플레이션 신호도 왔다 갔다 거릴 거고 트럼프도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지점이 발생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에 대한 거는 오늘 밤에 지금 미국에서 장이 어떻게 진행될 건가가 굉장히 관심이 있어. 지금은 미국의 나스닥 선물이 급락하고 있다. 그 0.7%인가 빠지대 보여. 아까 내가 슬쩍 봤는데. 그러면 이 영향을 봐야 되겠지. <laughs> 이제 실제로 뭐고 내일 새벽에 이제 장이 어떻게 마감되느냐가 되게 중요하겠지. 턴 이전에 안 카더나 2900일 때 현금 비중을 늘게라는 이야기를 내가 계속 했었잖아. 그래 잘 따라왔는 사람은 지금 문제가 안 되겠지. 놀랍게도 이 비슷한 데서 트럼프가 나타나자. 2900에서 트럼프가 2900을 알고 나타나는 게 아니고 2900에서 기붙는 게라. 그래서 트럼프가 탁 나타나니까 조정이 되고 있는 거라. 그래서 기술적인 숫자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. 100% 맞지는 않겠지만 무슨 이야기 하니까 주식이 이래 가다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악재가 뒤터져 보니까 내려온다 이 말이다. 물론 이렇게 횡보하다가 호재가 들어오면 올라갈 수도 있어. 그러나 2900에서는 위험한 가격이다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겠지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7월 17일 날 제가 아무 말을 막 이제 씨부리는 걸 좀 자제하려고 했는데 우리 동진님이 <laughs> 제가 욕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이 아무 말 동영상의 애청자시라고 말을 하셔서 제가 한번 길게 주접을 해봤습니다. 또 내일부터 시간이 안 되든지 하면 간단하게 하고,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길게 해보든지 뭐 그럴게요. 아무 말이었습니다. <laughs> 모든 구독자분들 편안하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. 끝.